단기간에 진짜 효과를 봤고요. 일 초, 이 초 정도면은 운동할 시간도 굉장히 부족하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죠. 날씨가 엄청 여러분 더워지고 있어요. 지금 사월 중순인데 벌써부터 막 덥고, 저는 오늘 외투도 없이 나왔거든요. 여름이 되시면은 점점 다이어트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. 회사에 계속 앉아있거나 이러면은 회식도 있고 야식도 챙겨 먹게 되는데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티비 보면은 진짜 막 연예인들 너무 예쁜 그런 몸매 라인을 가지고 있잖아요. 또 그런 분들도 사실 시술의 도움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보조제 같은 도움도 있을 것 같은데, 저도 걸그룹 출신으로서 예전부터 막 다이어트 보조제 일본에서 막 직구하고 이렇게 먼저 사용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 있는 것 같아서 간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저희 제로픽 플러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이제 예전처럼 막 엄청 극한의 다이어트를 하면서 막 운동을 매일매일 몇 시간씩 하지는 않지만 저녁은 좀 여섯 시 이후로 피하려고 하고, 뭐 술자리가 있을 때는 아예 허기진 상태로 가지 않는다거나 평소에 물을 많이 마셔준다거나 걷는 거 이런 거를 실생활로 운동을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
특히 저는 보조제로는 요 제로픽, 연육 효소로 알려진 이 제로픽을 먹어주고 있는데요. 이게 특히 그 유명했던 제로픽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. 십칠 차 완판을 기록하고 누적 후기가 만 개 이상이고요. 파인애플과 키위에 들어간 우리 단백질 효소가 들어가 있는데요. 메인 성분으로는 브로멜라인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. 얘는 파인애플 안에 있는 단백질 효소인데 고기를 연육시키는 그런 효소라고도 합니다. 근데 그 성분이 기존의 제로픽보다 일 점 오 배가 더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고기 분해뿐만 아니라 소화까지 도와준다고 합니다. 너무 좋죠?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액티니딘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. 키위에서 추출되는 성분이라고 해요. 그래서 얘도 육류의 소화 흡수를 도와주고 활발한 장 활동까지 도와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파인애플과 키위에서 나온 단백질 분해 효소다 보니까 제가 또 믿고 먹을 수도 있는 거고, 액티니딘은 고함량으로 가득가득 넣어줬다고 합니다. 거기에다가 수분 관리를 돕는 백년초까지 들어가 있어서 식이섬유 가득가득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하루에 그냥 세 알로 관리가 끝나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고요. 보셨을 때 요렇게 생겼어요. 생겼습니다. 저는 아점에 한 알, 그리고 저녁에 두 알 먹어주고 있는데, 보통 이제 아침에 출근하실 때 하나 드시고 저녁에 퇴근하실 때 두 알 드시는 거를 회사원분들의 루틴에 좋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이렇게 컴팩트하다 보니까 통 자체도 진짜 작아요. 그래서 뭐 내가 회사에서든 아니면 나가서 챙겨 먹지 못할 때는 쏙쏙쏙 요것만 하나 챙겨가셔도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요 조그만한 거에 진짜 그 가득가득한 유효 성분들이 고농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했어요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해썹 인증을 받아서 저는 더 좋았습니다. 해썹 인증 식품 관련된 거면은 다들 아시죠?
이렇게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자, 요렇게 그냥 일 초, 이 초 정도면은 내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마구마구 일하면서 다이어트 효과가 되다 보니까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좀 헤비한 걸 먹었을 때는 약간 더부룩할 수도 있는데 배가 쏙 들어가는 느낌을 저는 받았고요. 운동을 못한 날에도 조금 죄책감이 살짝 <laughs> 덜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친구들이나 지인들 같은 경우에도 회사원이다 보니까 오래 앉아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봐라고 줬는데 아랫배가 좀 가벼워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. 사실 이렇게 좋은 거를 저만 먹으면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서 광고가 들어왔지만 저도 계속 계속 먹어보면서 아 진짜 괜찮구나 하는 거를 유튜브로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다가오는 여름에 다이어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공식몰에서 오십 퍼센트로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상세 정보 페이지 한번 쓱 보시면서 단기간에 진짜 효과를 봤고요. 직장인분들에게 특히나 추천드립니다.